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 드릴 종목은요, 코윈테크라는 종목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먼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전 세계적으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이 바로 에너지 저장 장치, 요 ESS 시장입니다. 그래서 AI 데이터 센터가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에너지 저장 장치의 필요성이 증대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재생에너지로의 전환 속도가 빨라지면서 에너지를 필요할 때 저장해놨다가 이제 쓰는 에너지 저장 장치의 수요가 급격하게 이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의 불안정한 공급을 안정화시키고 전력 피크를 잡아낼 수 있는 핵심 솔루션이 ESS인데, 이 시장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기업, 새로운 재료가 붙은 기업이 바로 코윈테크입니다. 원래 코윈테크는요, 2차전지 배터리 셀 자동화 장비에 강점을 가진 2차전지 장비 회사거든요. 근데 최근에 어디까지 사업을 넓혔어요? ESS 쪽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을 했는데, 그냥 단순히 2차전지 만드는 장비를 뚫어낸 게 아니라, 자, 뭘 했어요? ESS 제조 라인에 투입되는 이 자율 이송 로봇, 그러니까 AMR과 ESS 조립 로봇을 자, 수주를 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제 로봇 기업으로 재탄생을 한 회사가 코윈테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작은 물류를 옮기는 로봇이 아니라 수십 톤에 달하는 ESS 대형 컨테이너를 이송할 수 있는 초고중량물 AMR을 국내 최초로 상용화했다. 이게 그냥 1000km, 2000km가 아니라 초수십 톤에 달하는 ESS 대형 컨테이너를 이송할 수 있는 자, 초고중량물 AMR을 국내 최초로 상용화를 하면서 이제는 로봇 기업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ESS 전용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를 가능하게 한 첫 사례가 누구다? 바로 코윈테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윈테크는 이제 단순히 2차전지 장비 기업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이 AMR 자율 이송 로봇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자동차, 반도체, 첨단 소재 같은 다양한 산업군으로 수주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4분기부터는 이 ESS 라인 납품 실적이 본격적으로 실적이 반영되다 보니까 2차전지 장비로는 사실 실적이 안 좋잖아요. 근데 이제는 smart factory ESS 라인 납품 실적이 반영이 되니까 실적도 올라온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유안타증권에서 코윈테크를 단순히 2차전지 장비 회사로만 볼 게 아니라 공장 자동화, 그 다음 로봇 기업하고 비교하는 게 더 합리적이다.
차트를 보면 로봇 기업들 최근에 공정 자동화, 물류 로봇, AMR 관련주들 주가가 꽤 많이 올랐는데 코윈테크는 2차 전지 모멘텀만 갖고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조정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부터는 이제 로봇주로, 그쵸? 스마트 팩토리 로봇 자동화 관련 모멘텀 붙은 종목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코윈테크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 다음 또 하나의 포인트는 아이플러스 로봇과 MOU를 맺었는데 이 아이플러스 로봇이 디스플레이, 제약, 식품 등 다양한 산업에 AMR을 납품한 경험이 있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코윈테크와 협력하면서 새로운 고객사, 뭐 제약도 그렇고 식품도 그렇고 기존의 ESS 쪽뿐만 아니라 AMR이 진출할 수 있는 새로운 고객군 확보가 가능해졌다. 그래서 다중 로봇 시스템이니 뭐 지능형 물류관리 시스템까지 영역을 확장할 계획을 코윈테크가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차세대 연료전지, 자 SOFC라고 하죠. 요 물류 자동화 시스템 수주도 이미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에 성장 잠재력이 높은 연료전지 분야까지 자 영역을 넓히고 있는 회사 코윈테크, 우리가 주목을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는 로봇 자동화 수혜주로 코윈테크를 지금부터는 바닥에서부터 이제 상승 나올 재료다. 주목을 해보자라는 점 강조를 드리면서 지금 주가 18,000원대입니다. 1차 목표가 어디까지? 23,000원까지. 23,000원까지 안정적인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 코윈테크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텔레그램 통해서 하루에 한 종목 one day one pick 종목을 여러분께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7시 49분 장 시작하기 전에 어떤 종목? 제닉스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거든요. 152분이 체크를 하셨습니다. 자, 제닉스 로보틱스 어떻게 됐냐면요. 오늘 급등이 나왔죠. 0%에서 22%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수익을 드렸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매일마다 뭘 사야 될지 고민되잖아요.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종목들 매일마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범한 퓨얼셀이라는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 종목 0%에서 14%까지 급등하면서 안정적으로 또 수익을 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9월 11일에는 동양 에스텍, 자, 철강 관련주죠. 9월 11일 요때죠. 12%에서 29% 상한가까지 찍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 이런 종목들 매일마다 공유드린다라는 거예요. 9월 10일에는 로봇주 휴림 로봇 추천을 드렸고요. 9월 10일 요때죠.
1%에서 16%까지 급등 나오고 이후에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 매일마다 수익 내는 종목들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씩 장 시작 전에 추천드려서 수익 내고 있다. 자, 9월 9일에는 장 시작 전에 CP시스템 요때죠. 8%에서 18%까지 급등하면서 이만큼이나 또 상승이 이후에도 나온 종목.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텔레그램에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많은 종목 볼 필요 없어요. 딱 한 종목만 집중해서 아침에 저랑 같이 수익 내보시길 바랍니다. 원픽 텔레그램에서요. 수익 내고 시작하면은 여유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자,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무료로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7922-8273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뭐라고 문자 주시면 되냐면 one pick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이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유드리고 있거든요. 링크만 딱 클릭하시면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꼭 활용을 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나는 텔레그램 종목 주는 거 추천해 주는 건 알겠는데 잘 활용하지 않아서 모르겠다 텔레그램을, 이런 분들은 자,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종목 동일하게 one pick 종목 강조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일하게 이렇게 one pick 종목 문자로도 매일마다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나는 문자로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뭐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일해요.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매일마다 문자로 종목들 여러분께 계속해서 공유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마다 수익 내고 있으니까 문자로 받으셔서 또 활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여라고 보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 문자든 이렇게 원픽 텔레그램이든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오늘 같은 경우도 제닉스 로보틱스 요거 강했잖아요. 자, 장 시작 전에 어떤 종목이 뜨는지 오늘 급등 나올 종목들 여기에 뜨거든요. 어떤 종목이 강한지 장 초반에 뭘 매매해야 될지 여러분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많은 종목이 안 뜨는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요거 설정하시면 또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 뜨거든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 요거 설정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일마다 강조드리고 있는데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거든요. 그래서 많은 종목 뜨면 뭐가 좋은지 모르잖아요. 한두 종목 딱 떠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뜨는 종목 주목하시면 수익 내는데 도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요 이미지대로 그냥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뭐 이렇게 순서대로 요 이미지대로 그대로 설정하시면 동일한 종목들 뜨는데 오늘 휴림로봇, 뭐 제닉스 로보틱스 이런 강한 종목들이 떠서 수익을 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PDF 파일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활용을 해보시고요. 검색기 설정 방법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서 원픽 텔레그램에서 PDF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요 PDF 파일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원픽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도 매일마다 장 시작 전에 공유드리고 있고 요 PDF 파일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활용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